안녕하세요, 티거입니다. 오늘도 저와 같이 즐겁게 운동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보통 cadence는 백에서 백십 사이, 어, 백 초반대를 유지하는 운동을 해볼게요. 저는 지금 한 구십사, 구십오고요. 살짝 힘을 내면 백으로 올라갈 것 같아요. 이 초, 일 초, 약간만 빨리 가십시오.
You were someone who reminded me who I used to be.
Good. 아, 지금과 같은 운동 패턴은 지금은 많이 땀이 안 나겠죠. 한 달, 한 삼, 사 분 지나서 지금부터가 이제 운동이 되는 겁니다.
Took me walking away to really know.
Let's go! 오 초만 더. 사 초, 삼 초, 이 초, 일 초. 살짝 속도 줄이고, 아, 지금도 최대한 구십 이하로 cadence를 떨어뜨리지 말고, 아, 구십 대 초반을 유지하다가 초중반, 그러다 다시 백 대 초중반, 아니면 백 대 후반. 아, 자, 준비 삼, 이, 일. 약간만 빨리 가세요. 아, 여기서 아, 안 힘든데 라고 하면 이제 무게를 살짝 올리셔야 돼요. 후, 이제 저도 이제 근육을 쓰니까 아까는 저항을 안 느꼈고 지금 이제 저항을 좀 많이 느끼니까 조금 힘든 것 같아요. 이 과정이 제일 힘듭니다, 여러분. 운동할 때 이 과정을 막 너무 싫어하고 힘들어하지 마시고, 아 그래, 어차피 이 과정이 지나면 편안해져 라고 생각하고 이겨내셔야 돼요. 이 초, 일 초. 이 과정이 없으면 땀도 안 나고요, 운동도 안 돼요. 지방도 절대 안 타요. 그러니까 아 그래, 이거 지방을 빼기 위한 과정이야 라고 해서 그냥 받아들이세요. 그리고 조금만 버티세요. 자, 오 초, 사 초, 삼 초. 자, 갑시다. 음, 일 분 이십 초만 지나면 이제 조금 일어나서 탈 거니까요. 엉덩이 아픈 분들은 조금만 참으세요. 일 분만. 후. 어, 저도 이제 막 땀이 나오려고 하는 게 느껴져요. 헤이야. 자, 사 초, 삼 초, 이 초, 일 초. 자, 마지막 세트 요거 끝나고 나서 저항을 한 번 더 올릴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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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With the person in the mirror, I, I, I,
자, 사 초, 삼 초. 자, 신나게 달립시다. Let's go! 어깨는 낮추고요. 틈틈이 모니터에 여러분들의 모습이 보이면 한번 체크해 보시고, 아니면 옆에 거울이 있으면 제일 좋죠. 거울을 보면서 내가 지금 어깨가 올라갔는지, 지금 발목을 잘 꺾어서 페달링을 하고 있는지를 체크하면서 운동을 하시면 좀 더 안전하고 재밌게 운동하실 수 있습니다. 헤이, 우우우우우. 이 초, 일 초. 자, 이제 무게를 올리고 다리가 느려졌어요. 아, 다음 주에는 저랑 같이 climb 운동을 할 겁니다, 여러분. 아, 지금은 cadence가 칠십삼 초, 이 초. 자, 일어나 보세요.
I'm feeling good. The sun is shining.
어, 팔십에서 구십 정도 낮은 오르막길, 그리고 칠십에서 팔십 정도는 약간 높은 오르막길이고요. 아, 지금 저랑 같이 박자를 맞추면서 음악에 맞춰서 이렇게 타는 건 육십오 회 정도예요. 육십오 cadence. 아, 아주 편안합니다.
I'm on the big stage. I've got my crew. I'll get you moving. It's what I do.
빰빰빰빰.
It's going down.
삼 초, 이 초. 자, 앉아서는 호흡. 물 좀 드십시오. 음. 아, 약간 지쳤을 때 이 아메리카노 커피 한 잔 딱 들어가면 힘이 딱, 딱 나는 것 같아요. 다시 이 초. 자, 갑시다. 빰빰빰.
I'm in a sweet spot. I'm feeling good. The sun is shining. I knew it would. The world's a playground.
그리고 운동을 이제 꾸준히 하신 분들은 저랑 같이 한번 리듬을 같이 맞춰보세요. 자, 보세요. 원, 투, 원, 투. 원, 투, 원, 투. 원, 투, 원, 투. 아, good job. 포, 쓰리, 투. 앉아서 약간만 빠르게. 어, 지금의 속도가 육십사, 육십칠. 와, 와, 무거워요.
다시 준비하고 삼 초, 이 초. 자, 일어났어요. 빰빰빰빰빰 빰빰빰빠밤.
I'm on the big stage.
무게는 언제든 플러스 마이너스 여러분들이 선택할 수 있어요.
It's what I do.
아, 힘들면 마이너스.
The party started.
어, 괜찮아요.
It's going down.
괜찮으면 플러스.
Let me show you what it's Check it out.
따바밤. 아, 지금 비피엠이 백삼십이예요. 어, 운동하기 아주 좋은 비피엠입니다. 백삼십이는. 사 초, 삼 초, 이 초, 일 초. 아, 운동은 항상 변화를 줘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지금 같은 음악을 우리는 보통 삼십 초, 사십 초 운동을 하는데 이걸 그냥 드립다 사 분 동안 일어나서 타면 또 운동이 많이 되겠죠. 자, 이 초, 일 초 가세요. 아, 그러니까 그런 프로그램들은 제가 다양하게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운동할 때만 집중하시면 돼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운동이 많이 될 겁니다. 어, 마이너스 없어요. 지금 그 상태에서 계속 플러스 플러스 할 겁니다. 삼 초, 이 초, 일 초. 자, 여기서 아주 조금만 무게를 올려보세요. 와우. 그러면 cadence가 오십으로 내려가요. 우, 이제 저랑 같이 요 cadence를 유지하면서 다시 가볼게요. 자, 이 초, 일 초. 자, 갑시다. 완전 힘들어요. 저는 오늘 수업에서 지금 제일 힘듭니다. 그 힘든 지점을 찾았어요. 발목을 꺾어주고요. 뒤꿈치로 누르면서 어디 근육이 아픈지 생각해 보세요. 아, 꽉꽉 눌러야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의 살이 쫙쫙 빠질 거고요. 우. 삼 초, 이 초, 일 초. 아, 일어나서 살짝 쉬세요. 와우, 와우. 강력 추천, 강력 추천 운동입니다. 자, 팔 초, 칠 초, 육 초, 오 초, 삼, 이, 일. 자, 앉아서 눌러요.
When the night is young
그래서 이 사이클 운동은 이게 흉내 낼 수가 없어요. 이게 쇼할 수가 없어요. 진짜 무거울 때의 다리 느낌과 가벼울 때의 다리 느낌이 있는데 이 내려갈 때의 느낌을 보면 돼요. 회전할 때. 아, 저 사람이 무겁게 하는구나. 아니면 가볍게 하는구나. 제 다리를 잘 보시면서 요 느낌을 잘 배우세요. 삼 초, 이 초, 일 초. 와우. 그래서 헬스장에서 회원님들 보고 무게 올리라고 그러는데 어 무거워요 막 이러는데 다리는 막 쑥쑥쑥 돌아가요. <laughs> 아닌데 가벼운데 <laughs> 하면 아니요 무거워요 이러시는데 다리가 엄청 빨리 돌아가요. 자, 삼 초, 이 초. 자, 갑시다. 아, 정말 고통의 시간입니다. 이건 고통스러울 수도 있고요. 반대로 와, 장난 아닌데? 장난 아닌데? 말이 안 나와요. 그 정도로 무거워요. 사 초, 삼 초, 이 초. 아, 와우. 아, 한 세트. 한 세트 남았어요. 와우. 자, 조금만 집중합시다. 다 왔어요. 십오 분이에요. 우리 몸의 지방이 가장 많이 타는 시간대입니다. 이 초, 일 초 갑시다! 엉덩이와 허벅지 뒤쪽이 아주 튼튼해지는 게 느껴집니다. 예, 예! Come on!
Like a sunrise on the longest night, like a rescue, coming just in time, yeah, you save me when I cannot see the light.
못 버티겠어.
Like a heartbeat to a lonely drum when I thought that, that the end had come, you remind me that it's only just
삼 초, 이 초, 일 초. 마이너스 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이제 마지막 삼 분. 아, 사 분이에요, 사 분.
different man.
일어나서, 일어나서 가볼게요.
Got one another my soul down to came back as long as we got one another singing.
어떤 느낌일지. 준비됐습니까? 사, 삼, 이, 일. 자, 가보세요. 아, 이거죠, 이거. 이 느낌을 찾으려고 십육 분 동안 우리는 그렇게 준비를 한 겁니다.
Everything's gonna be alright. When I look into your eyes, got a brand new, got a brand new lease.
우후. 아, 예. 사 초, 삼 초, 이 초, 일 초. 호흡 가라앉히고. 와우. 등산하는 기분이었어요. 사 초, 삼 초, 이 초 갑시다. 이제 두 세트 남았어요, 여러분. 아, 여러분 아주 잘하실 거예요. 멈추지만 마세요.
Like a deep breath, wanna take you in when I hold you.
저는 지금 육십팔, 육십구 cadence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I'm alive again, you're the proof that God's been listening. You're the side where the grass is green, yeah, you shake me like a tambourine. No jerseys, we make quite a team. When you turn my soul down to the water, mama, I came back a different man.
십 초, 십 초. Hey, come on, come on.
When you took my soul down to the water, mama, I came back a different man.
오 초, 사, 삼, 이, 리듬.
Everything's gonna be alright.
Wow.
Got a brand new, got a brand new, got a brand new lease.
우후.
Everything's gonna be alright. When I look into
아, 하나 남았네, 하나. 자, 힘냅시다.
brand new lease.
오 초, 사 초, 삼 초, 이 초, 갑시다. Wow.
Everything's gonna be alright. Everything's gonna be alright.
Come on, come on.
Got a brand new,
포기하지 마세요. 할 수 있어요. 느리게 가도 돼요. 느리게 가도 돼요. 저를 믿고 저랑 같이 음악 끝날 때까지만. 음악 곧 끝나요. Come on, come on.
Got a brand new, got a brand new, got a brand new lease. When you took my soul down to the water, mama, I came back a different man.
아.
Got one another, got a brand new lease. Took my soul down to the water, mama, I came back a different man.
Hey, hey. 리듬 타세요, 리듬. Finish line. Wow. All 마이너스.
후. 와우, 마지막에 일 분 이십 초를 갔거든요. 아, 확실히 힘들죠. 우리 몸이 계속 사십 초에 익숙해져 있다가 마지막에 이제 마지막 트랙이에요, 마지막이에요. 그걸 일 분 이십 초를 가니까 우리 몸이 어떻게 했어요? 빵 터지겠죠. 그때 지방이 많이 탈 거고요. 이런 운동 패턴은 나중에 여러분들이 기분이 좋아, 아 신나 이럴 때는 쭉 가는 거예요. 쭉. 저랑 같이 계획 세워서 열심히 해요. 너무 수고하셨고요. 지금까지 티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In the night.